아, 네. 어, 음, 그, 우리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음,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최선을 다해야겠다. 그래서, 어, 어떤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게 되면, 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서 이 난관을 극복해내겠습니다. 그죠? 또, 어, 그런 경우 많죠. 그죠? <laughs> 뭐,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 어, 조금 냉정하게, 어, 그런 표현들을 뒤집어 보면 거의 많은 부분은 최선을 다하지 <laughs> 않고 있는 것이구나. <laughs> 이렇게 우리가 엉뚱하게 생각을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뭐 그렇잖아요. 음. 항상 자신의 삶이 최선이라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는 음, 표현이 성립되지 않죠. 왜냐하면 나, 내, 나는 항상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가 최선이니까. 그죠? 그래요. 그래서 가장 확실히 어, 최선을 다하는 거는 뭐냐면 어, 말로 최선을 다하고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 각오를 다지고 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 자체가 최선인 최선이 되어졌을 때, 그죠? 네. 그러면 내가 말하고 내가 생각하고 어, 나의 일거수일투족, 내가 살아가는 일상 자체가 그냥 최선이겠잖아요. 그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말이 부질없어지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게 가장 최선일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오늘 우리가 함께 할 내용은 최선인 나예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누구와 하든, 그죠? 처음부터 끝까지가 항상 일관되게, 그죠? 변함없이 최선. 그런 최선인 나. 아, 그래.
자, 그럼 생각해봐요. 자, 지난 시간까지로 해서, 그죠? 어, 최초인 나, 최고인 나, 어, 최대인 나, 최상인 나, 최적인 나까지, 그죠? 자, 그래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뭘 할 수 있게 되어졌냐면 항상 최선인 나를 구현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죠? 네. 사랑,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비롯되어서 사랑으로 일관하면서 그러한 속에서 여지없고 이유 없고 여한없이, 그죠? 어. 그 함께 가야 할 길을 마감하고 그 모든 것들을 내 가슴에 품고 나의 본질로 삼아서 이제 그, 어, 그 전체성으로서 성인 되어짐을 이제 내가 온전히 나 스스로 성인이 되어진다. 그 뒤로 우리는 이탈을 이룬 거잖아요. 스스로. 네. 거기까지가 최적의, 최적인 나였었잖아요. 자, 거기까지 되었으니까 이제 그러면 나다운 나로서의 스스로의 길을 이제 홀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한 데 있어서, 그죠? 그러면 어떤 길인 것이 그야말로 최선일까? 그렇잖아요. 네, 오늘은 그거에 대한 시간입니다. 어, 오직 한 길, 오직 한 길, 오직 한 길. 네. 오직 한 길이다 그러면, 그죠? 음, 우선은 여러 길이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 중에서 그 하나의 길, 단 하나의 길, 그죠? 여러 길 중에서 그 단 하나의 길. 이 개념이 오직 한 길이겠죠. 자, 그 다음에 오직 한 길이라는 말은 내가 앞으로 걸어갈 나의 모든 길이다 그 말일 수 있겠죠. 그죠? 네, 오직 한 길. 그 다음에 또 오직 한 길이라는 표현은 가장 으뜸되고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화려하고 가장 찬란한 길이다. 가장 원대한 길이다. 그런 의미가 있겠잖아요. 자, 그런 표현들을 아울러서 오직 한 길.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직 한 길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어, 수많은, 또 그동안 내가 걸어왔던, 또 내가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여러 길들 중에서, 그죠? 그 중에서 그러한 모든 길을 하나로 아우르는 최초, 최고, 최대, 최상, 최적의 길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한마디로 표현한 게 그게 오직 한 길이죠. 그래서 이 오직 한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예요. 최초인 나로서의 길이고, 최고인 나로서의 길이고, 최대인 나로서의 길이고, 그죠? 최상인 나로서의 길이고, 최적인 나로서의 길. 이로써 최선인 나로서의 내가 걸어갈 그 유일무이한 길, 그거를 오직 한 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죠? 자, 그럼 이걸 조금 더 풀어서 생각해 보면, 이 길은 가장 위대한 성스러운 그 초월적 지성이고, 어, 마녀의 핵심적 본질인 그 사랑의, 사랑의 길이고, 그죠? 최초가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여지없는 길이고, 최고가 여지없습니다. 이유 없는 길이고, 최대죠. 네, 이로써 여한없는 길. 네, 그죠? 최상이죠. 그렇게 해서 유일무이한 나만의 고유한 그 길, 이게 오직 한 길이죠. 그죠? 이게 최선, 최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고, 내 최선을 다할게요. 아이고, 제가 노력이 부족해서요. 네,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이 말이 성립되지가 않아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하든 나는 항상 최선인 거예요. 나는 항상 오직 한 길 위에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기 때문에, 최고의 길, 최초의 길, 최대의 길, 최상의 길, 최적의 길, 그로서 최선의 길, 그것이 오직 한 길이다. 그래서 여기에 이 그냥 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아래아들, 이 아래아들은 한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어, 우리 한글, 대한민국, 우리 민족, 한민족, 한결에, 그렇잖아요. 또 그 부사로 쓰이는 표현들도 있잖아요. 한참, 한껏, 한동안, 또 뭐 있을까요? 한아름, 그죠? 어, 한살림, 그럴 때 다 한, 그죠? 어, 그러한데 그 한을 다 아우르는 또 어, 그것을 다 통합한 그 한, 이걸 아래야 들어간 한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이 한이라고 하는 것은 크고도 크고 넓고도 넓고 깊고도 깊은 그 하나, 위대한 하나, 원대한 하나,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 그렇게 되어질 수 있는 것은 뭐 어떤 본질을 구현하고 있을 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죠? 참되고도 참되어 그 참까지도 새로운 참을 계속 새롭게 일구어내는 그 자신이었을 때 그게 가능하죠. 그런 하나, 가장 온전하고 궁극적인 가장 으뜸의 그 하나, 이게 실은 성인 얘기죠. 그죠? 성인의 길을 의미하는 거예요. 한 길이라. 그죠? 참되고도 참되어 참을 창조하는 그 자신의 위대하고 원대하고 궁극적인 가장 으뜸의 그 길, 아직까지 있어보지 못했던 전대미문의 초유의 그 성스럽고 아름다운 그 길, 그게 한 길이죠. 그죠? 그러니 이러한 길이니 다른데 한눈 팔 이유가 있어요? 뒤돌아볼 이유가 있어요? 또 다른 거 더 좋은 거 없나? 이럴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직인 거예요. 오직, 오직 한 길. 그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오고 주변에 많은 이들 만나고 숱한 것을 경험하고 그리하면서도 어쩌면 우리 각자 속에서는 그래, 내가 가야 할, 내가 걸어가야 할 내 인생의 참된 그 길, 그거를 찾고자 하는 거 아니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찾게 된 거예요. 그거를 이름하여 뭐라고 하냐면 오직 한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최선이 나다, 이 말은 이제 성인으로서의 전체성, 그것을 이제 내 하나에 구현한 이제 개체로서 그 온전한 성인. 자, 이 길을 우리는 나선 거죠. 함께하는 길, 도로 끝, 지난 시간에 했었잖아요. 이제 어, 함께했던 그걸 다 간직하고 다 내장한, 그죠? 어, 그 본질을 구현한 이제 나. 음. 그러한 나의 길, 홀로 가야만 하는 그 길, 거기에 들어섰잖아요. 이게 이제 지난 시간까지잖아요. 최적인 나. 그러면 이 길에 들어섰는데 어, 어디 그 아주 좁은 그 오솔길을 갈 거예요. 무서운 밤길을 갈 거예요. 또다시 어, 불의한 길을 갈 거예요. 사리 분별에 맞지 않는 전혀 엉뚱한 혼자만의 오만의 길, 그 편견의 길, 아직도 남아있는 그 욕심의 길을 갈 거예요. 버리지 못한 그 애착의 길을 갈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제 그러한 데서, 그러한 모든 길에서 완전히 이탈, 이탈되어져서 오로지 성인만이 갈 수 있는 그 한 길, 그죠? 이 길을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해야 맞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오직 한 길이란 본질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냐면 초월적 삶을 의미해요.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에 이것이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어떤 것이 의로운 것인지, 어떤 것이 불의한 것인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무엇을 믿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스스로 경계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 그죠? 그러한 가치 척도, 가치 판단, 그 화려한 성스러운 아름다운 티끌만큼도 오염되지 않은 그 순수하고 정결한 그 온전한 그 대초월적 지성, 그렇게 스스로가 승화를 이룬 삶, 그게 초월적 삶이죠. 그래서 이 오직 한 길은요, 실은 세상에 있지 않아요. 이 길은. 그렇잖아요. 세상을 훌쩍 뛰어넘었을 때, 초월을 이루었을 때 거기에 그 오직 한 길이 있는 거예요. 생각해 봐요. 여러 도로가 있고 올레길도 있고 둘레길도 있고 무슨 무슨 길도 있고 하는데, 그죠? 세상에는. 그죠? <laughs> 가다가 어, 출퇴근 시간 차가 막히죠. 그 길을 마음껏 못 가겠죠. 그죠? 또 가다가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이 길이 어떤 것이 지름길인지, 애돌아가는 길인지, 이 전진을 해야 하는 길인지, 유턴해야 하는 길인지, 그죠? 이 길을 가면서 무엇을 어, 내가 조심하고 무엇을 또 구현해야 하는지, 참 수많은 길들이 있잖아요. 그런 길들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이윽고 마침내 비로소 우리는 이 오직 한 길과 대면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순간. 그래서 길은 길대로 다 해답이 있어. 목적지가 있고 그 용도가 있고 그 내용이 있고, 그죠? 그러면 이러한 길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길, 그죠? 그거는 더 이상 하나하나 하나 돼 있는 그 땅에 있는 게 아니죠. 그죠? 하늘길이요, 하늘길. 그러니까 오직 한 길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 본질의 길, 세상의 길들, 모든 모두 다 길들을 훌쩍 넘어서 있는 그 초월의 길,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달리 표현하면 세상에서는 내가 진정으로 알고자 하는 것, 내가 알아야 하는 것, 그죠? 어, 이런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몰라서 또 헷갈려서 무엇이 참다운 해답인지 그 끊임없이 찾아가는 그러한 여정인 거잖아요. 근데 그러한 것들의 답은 어디에 있냐면, 그죠? 그 세상의 본질로 자리해 있는 거예요. 그 이면에. 이 개념이 초월, 초월해 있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직 한 길은 세상 여기 있고 여기 하늘에 나 있다. 이 개념이 아니에요. 그럼 어디에 궁극적으로 자리해 있을까요? 세상의 깊은 그 이면에 자리해 있는 거예요. 세상의 본질로 자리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초월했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초월적 길이 그거예요. 오직 한 길은 세상에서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았던 그 온전한 해답의 길로 전체 모든 모두 다 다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궁극적 본질로 자리에 있다 이 말이에요. 세상의 진면목이다 이 말이에요. 그 길이 이 오직 한 길, 초월적 그 길, 그거랄 거예요. 그래서 성인이 되어졌다. 아, 하늘나라를 훌쩍 날아가서 혼자 천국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개념이구나. 이게 아닌 거예요. 성인의 길을 간다. 성인이 됐다 이 말은 이 치열하고 이 어수선하고 이 혼란하고 이 답답하고 이 막막한 이 세상 속에 더욱 깊숙이 자리해서 그것의 본질로 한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머리끝에서 발까지 모든 세상의 그 궁극적 본질, 그 진면목, 온전한 해답, 참다운 해답으로 스스로가 치환을 환골탈태를 이룬다 이 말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세상 속에서 아직도 그 무지, 그 허상, 그 허물, 그 그림자에 끄달리고 그것이 정의인 양 그것에 목숨 걸고 무도한 짓을 행하고 의롭지 못한 그 축생과 같은 그 삶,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깨우고 함께 손잡아서 우리로 우리 다 같이 하늘길을 갑시다. 오직 한 길, 초월적 삶을 사십시다. 더 이상 동물 같은 삶, 아귀 다툼, 네가 죽어야 내가 산다. 음. 나를 반대하면 다 반국가 세력이다. 그런 거 말고. 그건 우리 인간의 삶이 아니고 인간이 가야 할 길이 아닌 거예요. 그렇잖아요. 오직 한 길. 아, 멋지죠? 이러니 나는 그 길을 가면 어째요? 항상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차선도 아니야. 궁극적 으뜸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삶이야말로, 그러한 나야말로 가장 원대하고 아름답고 성스럽고 위대하고 찬란하고, 그죠? <laughs> 성인이 되어진 나의 길, 나의 삶, 그러한 나의 존재의 장엄함, 이거 아닐까요? 그죠? 오직 한 길, 초월적 삶. 그래요. 이게 최선인 나 어, 어, 개념이에요. 이 최선인 나, 오직 한 길에는 지금까지 우리 함께 왔던 게 다 중첩되어 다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최초인 나, 그 사랑부터 시작해서 최고인 나 여지 없어. 그죠? 최대인 나 여, 어, 이유 없어. 최상인 나 여한 없어. 그죠? 그리고 세상, 어, 최적인 나 스스로 이제 그거 다 구현해서 내가 어, 나에게로 갈무리된 상태에서 출발! 홀로 가는 길이 다 구현돼. 어, 여기 준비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오직 한 이 위대하고 성스러운 정말 인간의 궁극적 그 길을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세상 속에서 초월적 삶으로 자신을 가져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다. 이것이 인간다운 삶이죠. 인간의 본래적 삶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진정으로 우리는 이걸 위해서 초월적 삶, 오직 그 한 길, 최선의 나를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그동안의 모든 모두 다해서 위대한 이탈을 이루어야 해요. 어제 지난 시간에 그 이탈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잖아요. 그죠? 기존 자기로부터 이탈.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신념했던, 내가 스승이라고 나의 정신적 지주로 모셔왔던, 스스로 가져왔던 그 신념 체계부터 해서 누구를 믿고 따랐던 이 부질없음들, 어떤 종교에 어, 그냥 그냥 그렇게 매이고 어, 그 다음에 진정으로 그 진리 진실을 쫓던 게 아니고 그냥 나의 오만과 편견으로 삼라만상 또 어떤 일을 막 음, 판단하고 어, 비난하고 뭐 이러었던 것들. 그리고 지금 여기에 펼쳐진 이 삼라만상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런저런 생각도 없고 그냥 마구잡이로 어, 흩트리고 어, 그 질서를 파괴하고 그것의 진면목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도 안 해보고 어, 그래왔던 모든 지금까지 삶들, 그랬던 나, 여기서 우리는 과감히 이탈을 해야 된다. 그 탈출해야 돼요. <laughs> 이제 이리 됐으니까, 그죠?
초월로의 대이탈. 이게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스스로 대해방, 자주독립을 쟁취하는 그 길인 거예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최선인, 네, 본인 이름 누구누구 누구. 젖어들으셔도 좋고, 그거를 끊임없이 되뇌이셔도 좋고, 그죠? 그러한 진정 어린 그런 마음으로 생활하셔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다음 시간에 뵈어요. 네. <laughs>